을 맡고 있는 이성우입니다. 지금 광역화 이 통합 문제는 절실하다고 봅니다. 지금 우리 동네 제가 우리 한갑입니다. 그런데 막내입니다. 칠십, 예.
또 환갑이에요? 아, 말씀하세요.
예, 우리 동네가 지금 칠십 세 이상 팔십 세 어르신이 팔십 퍼센트입니다. 자연 십 년 이상 이십 년 되면 자연 소멸됩니다. 그냥. 그리고 광역화 돼가지고 이게 전문성이 있어서 행정통합이 됐으면 좋겠고요. 아까 사회자분 반대분 찬반이 지천댐이 찬반이 있잖아요. 그럼 반대 주셨으면 찬성도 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건. 예? 그거 기억.
반대하는 사람 없었는데 아직까지는.
아까 그 대통령님이 예.
<laughs> 자, 말씀하세요.
의견을 얘기해 주십시오.
네, 하실, 마시고 싶은 말씀하세요.
아, 말씀하셔도 저는 안 하려겠죠. 대통령님이 너무 현단은 판단을 하셔서 딱 끊으시길래 너무 고마워서 반대하셨으니까 찬성 한번 해도 됩니까?
아니, 말씀하세요.
예, 예.
네, 다 하셨어요?
첨단 산업의 심장, 충남 미래에 이 첨단 산업이 있다잖아요. 그러면 전기물이 하마, 전기역 물을 먹는 하마 산업이라고 하잖아요. 그럼 충청남도는 이천삼십 년 되면 물 부족 된다고 환경부하고 충남도지사님이 우리를 설득하고 지역 주민을 찬성을 유도해서 우리는 찬성했습니다.
<laughs> 유도해서.
예. 그래서 충청남도의 첨단 산업, 에이아이 산업, 물 부족은 걱정이 없나 한번 묻고 싶습니다.
음. 네, 그, 또, 예, 몇 번 얘기 들어볼게요.
네, 이쪽에 여성분 말씀 주십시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예산이 고향이고 예산에서 지금 현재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오늘 하원 시간까지 미루고 와서 너무 간절히 얘기하고 싶었는데 이 주제도 꼭 할 말이 있어서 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대전과 충남이 통합이 된다고 하면 가장 첫 번째 문제는 대전의 자립도를 우리가 높여주는 역할이 된다는 겁니다. 첫 번째로는 대전에는 발전소 하나 없습니다. 그런데 충남이 충남이 같이 통합이 되게 되면 대전은 자연스럽게 전력 자립도가 당연히 넘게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던 물, 그리고 폐기물까지 폐기물 처리장 하나 제대로 갖고 있지 않은 곳이 대전입니다. 그러면 그런 것들은 어디로 가냐면 농촌 지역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충남 예산의 경우에는 제가 고등학교 다니던, 중고등학교 다니던 시절에는 그 골목골목이 저희 또래에 제가 중고등학생일 때 아이들이 꽉 차 있었는데 지금은 읍면, 특히 리 단위로 들어가면 출생신고가 십 년 동안 한 건도 없던 지역들이 수두룩합니다. 예산뿐만이 아닙니다. 충남의 많은 농촌 지역들이 그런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대전, 충남 행정통합은 그것을 더 가속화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결국 그 피해는 제가 저희 아이들은 지금 할아버지처럼 농부가 되고 싶다는 꿈을 일곱 살에서 열 살까지, 저희 큰애는 지금 열두 살인데 지금은 아니지만 저희 지금 일곱 살 둘째는 농부가 되고 싶다고 합니다. 그 아이들이 농사를 짓고 싶어도 지역이 환경 문제나 이런 것들이 가속화되면 지역 소멸이 갈 수밖에 없고, 그것을 하는 것은 저는 광역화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통령님께서 국가 균형 발전과 그리고 지역 소멸을 걱정하셨기 때문에 경기도 연천군에서 시행했던 농어촌 기본소득을 지금 전국으로 확대 시행하고 있다고 저는 굳게 믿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 행정통합은 반드시 어, 어, 그런 지역의 소멸 문제와 함께 검토되어야 하고, 그런 것들을 어떻게 어, 그냥 단순히 통합만으로 해결할 수 없다고 보기 때문에 면밀한 정책적 판단과 그리고 의견 수렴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자 말자 모르겠다 어떤 거예요?
말자입니다.
<laughs> 네, 다음 한번 들어보죠, 맞아. <laughs>
한 번 더 들어봐도 될까요, 대통령님? 식, 네.
네, 좀 몇 분 더 하세요.
저기 남성분, 네. 마이크 주십시오.